막 심한 욕으로 도배를 하고 저희 가족까지 뭐 한심하다는 둥 화가 나서
댓글이요?
가족이요?
예.
아니, 원색적인 욕설 이런 건 다 모욕죄로 별도로 처벌이 돼요.
네.
제가 직접 찍은 사진들을.
저작권 침해로 형사고소를 하기엔 좀 무리가 있어요. 우리 화상법률방에서는 코인법률방에서 다루지 못했던 사소하지만 심각한 사연들을 현실적으로 아주 조목조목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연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의뢰인분께 전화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네.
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어, 저는 아이돌 그룹 홈마로 활동하는 이십 대 여성인데요.
네.
네.
어, 연예인들 아이돌 사진 영상 올려서 홈페이지 올리고 관리하는 거 말하는 거예요.
네네네네.
처음에 제가 좋아하는 이제 아이돌을 이제 멀리서만 볼 수 있어서 사진 연습도 할 수 있고 건전한 개인 취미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팬들 사이에서 조금 알려져서 좀 유-, 유명한
네.
아, 네.
홈마가 되고, 되었어요.
네네네네.
근데 어느 날부터 어떤 특정한 사람이 저희 홈페이지 찾아와서
네.
네.
제가 올린 사진이나 동영상에 막 악성 댓글을 다는 것을 발견했거든요.
댓글이요?
예, 안 좋은 말들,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댓글을 좀 달았나요?
그 제가 좋아하는 비티에스 욕을 하고 뭐 이런 행위 자체를 비하하고 막 이런
네.
비티에스
비티에스 혹시 특정 멤버인가요? 아니면 그 저기
특정 멤버이기도 하고 그 뭐 전체적인 뭐, 뭐 활동 자체를 되게 비하하는 발언들을 많이 했어요.
우리 네. 네. 네.
네네네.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에게 이렇게 심한 욕을 하는 게 너무너무 화가 나고요.
네. 네.
네.
그랬지만 무관심보다 낫다는 생각해서 자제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
네네.
근데 자제는커녕 오히려 막 심한 욕으로 도배를 하고 제가 좋아하는 그 비티에스 욕을 할 뿐만 아니라
네네네네. 네.
네.
저희 가족까지 뭐 한심하다는 둥 막 이런 말을 해서 손이 너무 떨려서 화가 나.
가족.
여기요?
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페이지를 임시로 닫았어요. 근데 며칠 뒤에 제가 찍은 사진들이나 그런 커뮤니티에서
네.
네.
사진들을 막 편집을 해서 막 그게 돌아다니는 걸 발견했어요.
네.
제가 찍은 사진마다 그 워터마크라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없앤 채로
네네네네.
네.
막 해놨더라고요.
네네네.
어떻게 이거를, 이 악플을 처벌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해야 제가 뭘 할 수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음.
어쨌든 잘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그 욕설이나 어떤 댓글을 달았다는 내용을 좀 사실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어떤 식으로 댓글을 다는지 좀 혹시 한두 개 정도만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비티에스 강제 해체돼야 한다부터 시작해서 군면제 운운되는 것도 웃기고 있다고 막 얘기를 하면서 외모도 막 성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네. 네.
네.
계속 비하 발언을 끊임없이 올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악성 댓글이라고 해서 다 형사적으로 처벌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명예훼손이랑 모욕에 대해서만 처벌을 하는데, 그러니까 명예훼손이 뭐냐면 그 사람의 명예가 훼손될 만한 사실을 적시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어디 어디에 가서 선배님들한테 너무 무례하게 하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하고 뭐 너무 건방지게 굴었다, 이런 사실을 딱 만약 기재를 했다고 한다면 이게 사실이든 허위 사실이든 명예훼손이 될 수 있겠죠. 근데 뭐 그런 사실이거나 아니면 말씀하신 것처럼 성계라든가 아니면 원색적인 욕설 이런 것들 모욕죄로 별도로 처벌이 돼요. 댓글을 다는 것만으로도 범죄가 당연히 되는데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지금은 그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반의사불벌죄라고 해서 본인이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처벌이 안 돼요. 그리고 모욕죄 같은 경우에도 친고죄라고 해서 본인이 고소를 제기를 해야 처벌이 되는 범죄예요. 물론 제삼자가 고발할 수도 있어요. 근데 명예훼손이나 모욕 같은 경우에는 당사자 의사가 확인이 되지 않으면 각하가 돼요. 경찰에서 이미 각하를 시켜요.
그럼 회사 그 소속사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가요?
네네네네, 맞습니다.
제가 직접 그 콘서트장이나 이런 데서 찍은 사진들을 그 워터마크 지우고서 막 나쁘게 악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 사진에 대해서는 우리 의뢰인분이 저작권을 가진 건 맞아요. 그 초상권 여부와는 별도로. 근데 저작권 침해로 형사 고소를 하기엔 좀 무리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렇게 변형된 게 영리 목적도 아니고 단순히 어떤 패러디, 저작권 침해는 맞긴 맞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 딱 만족할 만한 형사처벌을 받기는 쉽지 않아요. 네. 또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맞습니다. 찾아뵙고 말씀드릴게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예인에 대한 악플 사건에 대해서 좀 의뢰가 들어왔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팬분들이 찾아오시는 경우도 있고 의뢰, 그 문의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 가지 상황에서 어떤 대처를 할 수 있느냐 여쭤보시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소나 고발 절차가 진행이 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회사와 그 당사자 의사를 확인하는 절차가 미리 진행이 돼야 그 다음 스텝들을 밟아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화상법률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어, 현실적이고 어, 직설적이고 확실한 그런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